저희는 A씨와 상담을 우선 진행을 했고요. 상담 과정에서 근무 기간이나 업무 강도 등을 어느 정도 파악을 했습니다. 그런데 상담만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게 있어가지고 직접 A씨가 일했던 현장을 출동해서 조사를 시작하기도 하였습니다. 작업할 때 쓰셨던 장비나 샤시 제품을 저희가 눈으로 확인을 했고, 실제로 작업 자세를 취해 보면서 상당한 신체 부담 업무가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결국 저희가 주장 정리를 잘 해가지고 A씨는 어깨관절, 인공관절 수술한 것을 산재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치료비 등 요양급여도 받으셨고, 일을 못한 기간에 지급되는 휴업급여도 받으셨는데 휴업급여만 해도 한 약 2,500만 원 정도 됩니다. 장애 등급은 제8급을 받으셨고요. 장애 일시금을 지급받게 되셨습니다. 그 금액은 약 5,700만 원 정도 됩니다.